Ulanzi A100 무선 Lavalier 마이크는 아이폰 십육, 십오 Pro, Max 및 카메라와 완벽하게 호환되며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을 지원해 보다 정확한 녹음이 가능합니다. 뛰어난 감도와 높은 신호대잡음비 에스엔알 오십팔 데시벨로 깨끗한 음질을 제공하며 무지향성 패턴의 콘덴서 타입으로 다양한 촬영 환경에 적합합니다. 최대 이십 미터 전송거리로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하며 사용법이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야외 촬영이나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콘텐츠 제작에 최적화된 무선 마이크입니다. 쓰리엠피 스마트 라이프 Tuya 천팔십 피 WiFi 도어벨은 고해상도 영상과 간편한 설치로 가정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와 PIR 동작 감지 기능을 갖추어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적외선 야간 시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Alexa, Google 홈, Tuya 스마트 라이프 앱과 호환되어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며 음성 지원과 인터콤 기능도 탑재되어 소통이 쉽습니다. 무선 doorbell 버튼과 최대 일이팔 지 티에프 카드 또는 클라우드 저장을 지원하는 이벤트 녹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안전한 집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레트로 무드가 돋보이는 영국 스타일 첼시 부츠로 사십부터 사십육까지 다양한 남성 사이즈를 제공합니다. 낮은 굽 높이 일에서 삼 센티미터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실제 사이즈에 맞게 제작되어 일반적인 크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슬립온 형식으로 간편하게 신고 벗을 수 있고 합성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이 좋으며 관리가 용이합니다. Square toe 디자인과 앵클 길이의 기본 부츠 타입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봄과 가을 시즌에 적합합니다. 깔창은 본드 가죽 소재로 착화감을 높였고 재봉 처리된 패션 요소가 트렌디하면서도 심플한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정장 또는 캐주얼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다용도 남성 부츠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엘아이지 이원 삼구 스마트워치는 남성 야외 스포츠와 피트니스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심박수, 혈압, 혈액 산소, 수면 상태를 정밀하게 모니터링하며 만보기와 칼로리 소모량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일 점 삼구 인치 아이피에스 화면과 터치스크린으로 직관적 조작이 가능하며 다중 다이얼과 다양한 알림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휴대폰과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며 전화 및 메시지 알림, 응답 기능까지 탑재해 운동 중에도 손쉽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생활 방수 기능으로 일상에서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고 스틸 밴드와 합금 케이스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사용 환경에 구애받지 않으며 전용 앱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새롭게 출시된 엑스 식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 휴대용 게임 플레이어는 뛰어난 화면 해상도와 다채로운 게임 내장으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듀얼 조이스틱 디자인으로 편안한 조작감을 제공하며 일만 개 이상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모험과 액션 게임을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습니다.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준비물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컴팩트한 사이즈로 이동 중에도 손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화면 품질과 풍부한 게임 콘텐츠가 어린이뿐만 아니라 모든 게이머에게 재미있고 만족스러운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유에이치디 포케이 대시캠은 앞뒤 듀얼 렌즈를 탑재해 운전 중 모든 상황을 고화질로 기록합니다. 백칠십 도의 넓은 시야각과 에프 원, 팔조리개로 야간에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스물네 시간 주차 모니터링 기능과 외부 지피에스 연동으로 더욱 안전한 운전 환경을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연결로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며 루프 사이클 기록과 자동 화이트 밸런스, G센서 기능으로 사고 시 즉시 저장하여 중요한 영상을 보호합니다. 작동 온도 범위가 넓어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메모리 지원으로 긴 시간 녹화가 가능합니다. 내장 스크린과 음성 녹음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편리한 사용을 돕는 신뢰할 수 있는 차량용 블랙박스입니다. 튼튼한 나무 소재로 제작된 자기접이식 휴대용 체스 세트입니다. 학생과 어린이들이 교육용 게임으로 즐기기에 적합하며 간편하게 접어 어디서든 쉽게 휴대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마감 처리로 오랜 기간 사용하기 좋습니다. 일부 포장 개선이 필요하나 전체적인 품질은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훌륭하며 게임을 통해 사고력과 집중력을 키울 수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추천합니다.